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거룩한 밤 데몬 헌터스 제작한 최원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영화 보시기 전인데요. 영화 조금 더 한층 재밌게 보실 수 있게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고 무대 인사 진행하려고 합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입장! 네, 먼저 감독님부터 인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수원에서 태어나고 자란 수원의 아들 거룩한 밤 데몬 헌터스 감독 임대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주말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네, 영화 즐겁게 보신 후에 많은 입소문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거룩한 밤에서 김군 역을 맡은 이다윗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 날씨가 굉장히 우중충한데 이런 날씨에 너무나 잘 어울리는 영화라고 생각이 듭니다. 모쪼록 재밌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고 재밌게 보시고 주변에 좋은 얘기 많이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정원 역을 맡은 경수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궂은 날씨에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그 찍으시는 사진이나 영상 그 개인 소장하시면은 그 밤마다 악기에 씌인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장난 아니에요. 그쵸? 네. 지금 다 지금 소문이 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친구분들, 가족분들 SNS에 재밌다는 소문 많이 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샤론 역의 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정말 이 소중한 휴일에 저희 영화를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무서운 거 잘 보시나요? 잘 못 보시는 분? 잘 못 보는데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근데 저희 영화는 무섭기만 한 게 아니라 정말 재밌어요. 무서운 장면에 이렇게 살짝 실눈 뜨고 보시고 나 뭔가 영화를 놓친 것 같아 하면 한 번 더 보시길 추천합니다. 재밌게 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은서 역을 맡은 정지소입니다. 네. 저희 영화 재밌게 혹시 봐주신다면 저희 영화가 지금 한창 홍보가 필요합니다. 저희 영화를 보시고 리뷰를 <laughs> 제가 말을 잘 못하는데 네, 네이버 리뷰나 SNS, X나 인스타그램에 저희 해시태그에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동석입니다. 네, 아유, 꽉 채워주셨네요. 저 뒤에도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진심으로 감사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의 건강입니다. 이 영화를 보면 혈액순환이 빨라지고 좋아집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화 즐겁게 보시고요. 저희가 요거 작은 선물 준비했는데 누텔라 잼 손 들고 계시면 저희가 선물로 쫓아가서 드릴게요. 저는 우리 무서운 거 못 봐요 했던 그 애기 선물 줄게요. 나오세요. 꼬마 어린이랑. 자, 출발.
네.
네, 이렇게 뜨거운 환호와 환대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기다가요?
저희 아쉽지만 이제 오신 분들이 영화를 보셔야 돼서 저희 여기서 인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죄송하지만 모두에게 사진 찍어드리지 못한 점 죄송하고요. 네. 아무도 제 얘기가 안 들리는 건 아니죠? <laughs> 네, 배우분들이 제 얘기 듣고 있질 않아요. 지금 여기 이제 상영을 시작해야 돼서. 네.
네? 안마 그게 뭐예요?
여보세요? 네. 네. <laughs> 제가 그러니까 진행이 이렇게 무색하게 된 적이 없었는데, 네, 이제는 진짜 가셔야 돼요. 여기 영화 상영을 시작해야 돼서 저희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네, 이제 다 모이셨습니다. 저 이제 영화 보실 텐데요. 저희 이렇게 친해지신 만큼, <laughs> 네, 친해진 만큼 재밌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인사드릴게요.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세요.
네.